고령군은 23일 고령군민체육관 사업 현장에서 고령군민체육관 기공식을 개최했습니다. 고령군민체육관은 지상 3층 규모의 다목적 실내체육관으로 2023년 11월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이날 기공식에는 고령군수, 고령군의회 의장 및 의원, 도의원, 유관기관 및 사회단체, 고령군체육회 관계자, 고령군민 등 400여 명이 참석해 고령군민체육관의 성공적 건립을 기원했습니다. 아울러 고령군민체육관 시공사인 영진종합건설은 고령군 발전을 위해 고령군 교육발전기금 300만 원을 기탁했습니다. 이남철 고령군수는 오늘 젊은 고령, 힘있는 고령, 건강한 고령을 위한 또 한 걸음을 내딛었으며 고령군 체육발전의 디딤돌이자 고령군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고령군민체육관의 성공적 건립을 염원한다고 말했습니다.